제칠십오 화 파괴의 군단. 리드코일이 파괴력 형태로 변하자 교장단이 앉아있던 자리에서 일제히 몸을 일으켰다. 그들은 단번에 알아차렸다. 이건 기존의 전투 형태 또는 세계 파괴자 형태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형태였다. 비록 이 형태가 리드코일의 능력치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정확히는 몰랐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저건 특정 능력치 하나가 극적으로 강화된 형태인 것 같아. 불길이 전신을 감싸는 모습만 봐도 대부분은 이 형태가 마력 공격에 특화되어 있음을 직감했다. 이게 바로 진짜 드래곤인가? 한 형태는 힘과 물리 공격을 강화하고 다른 형태는 마력 공격을 강화한다니 너무 말도 안 되게 강하잖아. 시험 시작 이후 지금까지 루파는 계속해서 사람들의 상식을 부셔왔다. 이게 이게 내 전력의 끝이라고 생각했지? 미안하지만 아직 비장의 카드가 남아있거든. 그의 존재 자체가 새로운 기준이었다. 모두가 리드코일의 새로운 형태가 어떤 위력을 보여줄지 숨죽여 지켜봤다. 루파는 이번에는 전혀 숨기지 않았다. 자신과 리드코일 모두에게 용의 격려 버프를 부여했다. 그 순간 리드코일의 마나 수치는 칠천이백까지 치솟았다. 거기서 그치지 않았다. 루판이 손을 들어 회색 원념기를 리드코일에게 흘려보냈다. 아, 죄송합니다. 그 불길은 녹색 빛으로 뒤섞이며 섬뜩한 광채를 냈다. 이건 루판이 가진 골드 등급 반지의 스킬이었다. 원념의 오라. 아군 혹은 자신에게 원념 오라를 부여해 공격과 스킬에 원념기를 더 씌운다. 원념기는 적에게 중독, 약화, 출혈, 기절, 광분 등 다양한 부정상태 이상을 유발한다. 루파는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이제 진짜 대격변이 시작되지. 그는 전송지능 위에 올라서며 마지막 층으로 향했다. 순간 시야가 뒤틀리며 나이트메어 난이도 백 층, 천승탑의 마지막 시험장이 펼쳐졌다. 이 층은 앞선 층들과 달랐다. 규모가 이전보다 열 배 이상 넓고 배경은 단조로웠다. 끝없이 펼쳐진 황폐한 대지, 혼돈으로 가득한 하늘, 그리고 아무런 장식 없는 경계선.
바닥은 마치 거대한 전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했다. 그리고 그 전장의 중심에는 언데드 군단, 즉 파괴의 군단이 있었다. 루판으로부터 백 미터 떨어진 곳 오백 명 이상의 언데드들이 검은 파도처럼 펼쳐져 있었다. 앞줄에는 레벨 이십오 테러 등급 언데드 기사와 검병 백 명, 좌우에는 언데드 궁수와 마법사 백 명씩 모두 보스급 존재였다. 한 번의 마법 폭격만으로도 웬만한 수험생들은 재가 될 수준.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이었다. 진짜 공포는 군단의 중심부에서 다가왔다. 핏빛 갑옷을 두른 언데드 근위병 백오십 명, 레벨 이십오 nightmare 등급. 그 뒤에는 검은 갑옷의 근위대장 삼십 명, 레벨 삼십. 그리고 맨 뒤 구십구 층에서 봤던 무드기사 네 명의 기사가 다시 등장했다. 레벨 삼십오 nightmare 보스. 서로에게 기사의 서약 버프를 주며 방어력은 상상을 초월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존재가 있었다. 군단의 정중앙, 철제 왕좌에 앉아있는 거대한 언데드. 그 왕자는 바로 무드기사 네 명의 기사가 메고 있었다. 그는 오 미터가 넘는 거구에 핏빛 갑옷과 찢어진 망토 아래로 흰 뼈손이 드러나 있었다. 헬멧 속에서는 초록빛 불꽃 두 개가 도깨비불처럼 깜빡였다. 그의 등 뒤에는 거대한 곰이, 검이 꽂혀 있었고 이름 그대로 세상의 종말을 상징했다. 세계 파괴황, 레벨 사십, nightmare 보스. 루판은 즉시 감정의 눈을 켜 확인했다. 그 결과 이 존재가 바로 한때 극단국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파괴의 군단을 이끌던 지도자이자 황제임을 깨달았다. 교과서에서도 본 적이 있었다. 세계 파괴황은 한때 군단을 이끌고 소도시를 점령해 세계 파괴 왕국을 세웠다. 이후 극단국의 고위, 전직자들이 힘을 합쳐 그들을 섬멸했고 그 지역은 나중에 폐허의 왕국이라는 던전으로 변했다. 그 던전의 최종 보스가 바로 무드기사 네 명의 기사였던 것이다. 말도 안 돼! 바이영젠 교재는, 교장은 책상을 쾅 치며 외쳤다. Nightmare 난이도 시험의 마지막 문제로 파괴의 군단을 그대로 복제하다니! 이건 미쳤어!
이건 학생이 상대할 난이도가 아니요. 삼 차 전직자 파티가 공략해야 하는 레이드급 구성이잖소. 다른 교장들도 분노와 공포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진사네는 의외로 침착했다. 바이 교장, 너무 흥분하지 마시오. 그는 조용히 말을 이었다. 노한 선생은 미치광이이긴 하지만 그만큼 목적이 분명한 사람이오. 이건 루판 같은 괴물에게 진정한 한계를 시험하기 위한 무대요. 정상적인 아이들을 위한 시험이 아니오. 광기에는 광기로, 괴물에게는 괴물로 대응한 셈이죠. 바이 형제는 잠시 생각하더니 허탈하게 웃었다. 허허, 하긴 그런 의미라면 납득이 가는군. 그들은 화면으로 다시 시선을 돌렸다. 이제 진짜 끝판왕이 나왔구나. 과연 이번엔 루판이 조금이라도 압박을 느낄까? 천승탑 내부, 루판은 앞에 거대한 언데드 군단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파괴 군단이라 옛날에 고, 교과서에서 봤지. 그러나 그의 눈에는 전혀 긴장감이 없었다. 아니 뭐 결국 레벨 사십짜리 nightmare 보스에 불과하잖아. 그가 고개를 들어 하늘 위에 리드코일을 바라봤다. 리드코일, 준비됐지?
응!
좋아. 저기 전부 태워버려. 시험 끝나면 숙모님 밥 먹으러 가자.
응, 응, 응.
음식 얘기가 나오자 리드코일의 눈이 반짝였다. 그녀는 날개를 퍼덕이며 하늘로 치솟았다. 그리고 곧 태양처럼 빛나는 화염의 혜성처럼 변해 급강하했다. 여기까지가 칠십오 화입니다.